Mabuhay.
오늘의 일정은 모알보알이었습니다.
<laughs> 여기 지금 여기가 되게 신기하게 되어 있어요. 저희도 지금 급하게 그 숙소를 예약한 거여가지고 어, 이런 곳은 처음인데 이렇게 독채처럼 village 안에 방을 이렇게 해놓고
그래서 이렇게 독, 아, 집을 전체를 다 짓고 잘라서 사용하는구나.
네. 어, 나누고 나누고 나눠서.
근데 느낌은 독채 느낌이에요, 확실히.
그쵸, 그쵸. 그래서 훨- 훨씬 더 좋은 것 같아요.
좋은 것 같아요.
여기 약간 그리고 유럽 사람들 엄청 많아요. 동양 사람들 우리밖에 없는 것 같아요.
여기 주인, 여기 주인이 프랑스 사람. 그러니까 여기 다, 다 프랑스, 지금 뒤에도 다 프랑스.
그리고 여기 앞, 앞쪽에 어. 그러니까 말이 들리는 말이 불어가 많이 들려요.
아, 들어봤어요?
아니요? 아, 어, 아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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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화통화 막 하면서 <laughs>
<laughs> 아니요는 뭐예요?
습관적 아니요. 여기 앞에 수영장.
탁구다, 탁구. 지금 수영장 왔는데
저는 또 열심히 일개미 일을 하고 어, 일 끝나고 수영 한 시간 정도 하고 나서 아, 수영, 수영을, 수영을 그렇게 그렇게 노래 노래 불렀는데 애들이.
또 다 저의 불찰입니다. 집에 수영장이 없어서.
<laughs> 그래서 점, 저녁 이거 한 시간 정도 좀 놀다가 저는 이제 자막에 끝날 것 같거든요, 그때면. 그래서 그 끝나고 좀 씻고 네, 이제 저녁 먹으러 이 근처에 그 길 있잖아요.
업로드하고
저희가 전에 잠깐 들렸던 곳 <laughs> 거기 돌아다니면서 저녁 먹고 엄마랑 이제 혜빈은 마사지 받으러 가고 하면 될 것 같아요.
오늘 하루는 그렇게 하고, 야, 요런 데 바에서도 맥주 한 잔 해도 또 분위기 좋겠다.
음.
숙소도 생각보다 아늑하고 괜찮은 것 같습니다. 아, 이렇게 괜찮은 것 같은데. 지금 저녁 먹으러 다 같이 나가서 저녁 먹고 또 마사지 가볍게 받고 그러고 돌아올 것 같습니다. 여기 보니까 장기 투숙하는 사람도 있는 것 같아요. 아예 차 해서 이렇게 임대해서 사는 사람도 있고, 임대를 아예 안 나가는 곳은 숙박업소로도 또 돌리고 여러 가지로 활용을 하는 것 같더라고요.
아니,
드디어 모알보알 중심부에 입성을 했습니다.
아, 우리, 우리 모알보알은 진짜 많은 매번 우여곡절 끝에 입성하는 것 같아요.
이야, 사람 많네.
Hello.
Good evening.
Can I, can I have menu? Can I see?
이거 사람이 많네.
어, 사람 많아서 본 거야. 룸피아 상하이 있네.
어, 어머니 필리핀 음식은 안 드실 거잖아요, 오늘은.
좀 갔다 와야 되겠다. 좀 다른 걸 먹는 게 낫잖아. 아, 아.
필리핀 음식 먹을 수 있는 거면 먹는데 내가 먹을 수 없는 거면 어떡해.
Next, next time?
Balik lang. 와, 밤거리 봐봐.
이게 필리핀 밤인가?
여기 진짜 이쁘다. 먹어보자.
어디가요?
아, 뭐, 뭐 해. 네, 막타는 hopping 투어를 하잖아요.
네.
Hopping 투어가 섬마다 이렇게 배 타고 돌아다니면서 이제 물놀이하고 이런 걸 hopping 투어라고 하거든요. 근데 여기는 배를 타고 나가서 막 하지는 않지만 바닷가 앞에 모알보알은 거북이랑 정어리떼로 되게 유명하대요.
네.
그래서 거, 그거를 이제 할 수 있게끔 하는 그런 투어? 그래서 저희가 신청을 해서 오늘 거기로 가기로 합니다.
필리핀은 오 년 만에 처음이에요.
그러니까. Hello. Te, lakaw na lang? Lakaw?
Lakaw na lang ta diri gamay ha.
아, gamay?
Ah.
Okay ra.
Mga three minutes or two minutes.
아. <laughs>
They're very expensive man the parking and they will not allow also park.
아. But there na a barangay hall. No?
Barangay hall parking?
Oh, there na not not barangay hall.
Ah, wala. Not barangay hall. <laughs>
아. 오빠, 거기가 barangay hall이 아니래.
아, 그래?
Ah.
어, 거기 parking이 비싸대.
<laughs>
아, 진짜?
You do free diver?
어?
You do free dive?
You don't free dive?
오빠, free dive 오냐고.
Free diver.
아, no, no, no.
Ah, and then
Just ako before nagpuyo sa Sambuan.
ah, okay.
So just
In in
Many tourists here?
mm, snorkeling because canyoneering is closed.
Snorkeling? 어디?
Canyoning
Canyoning. 어, canyoning close?
어, canyon close?
close today.
Why? 아, today.
Strong strong current.
아.
Last night rain and strong current.
아.
아,
Pwede ra siya and siya?
Oh, pwede ra. Your GoPro is on?
Yeah.
Maybe you have extra battery?
No.
예.
Naa?
Ah, patay ba? Patay, patay.
Why patay? No patay.
No patay.
No patay?
아.
I just off the screen.
Ah, okay. Ah, okay. <laughs>
<laughs> Siya and siya na na uh, life jacket?
La jacket? Naa.
Ako naa also.
Naa. Ah, unsa na ani mo?
Uh,
Kani ani ra?
no no. The like life jacket.
Ah, jacket? Ah, okay. Use na lang.
미끄럽나 보다. 와, 냄새 좋다.
비사어를 좀 할 줄 알면은 그냥 조금 깎아주지 않아요?
네. 그런 거 별로 없어요.
그런 거 없어요?
음.
코레아노면은 다 좀 높은 가격으로 부르나?
그냥, 그냥 여기서 그냥 다 같이 비슷하게 팔아요.
응.
그래서 저기서 하고 저기서 하고 저기서 하고 다 가면 결국엔 예, 최저가가 똑같아요.
다 똑같아? 어, 이제 곧 들어갈 거야.
그러니까 바가지도 있는데 와, 야, 그래, 이런 데가 있지 하는 데는 별로 없더라고.
Signature, date of birth, age, sex, yeah, nationalities, and you can answer this.
다난? 아. 오케이.
No, no, no. This like this ba? Wala. Wala dito bayad.
아, wala dito.
Wala bayad.
아쉬운 건 오늘 카메라는 못 가져간다.
아, 그치.
가자.
스노피, 스노피.
야, 근데 거북이가 안 도망가?
안 도망가더라.
응.
됐어? 가면 돼?
아, 저 그 영상 받아야 돼요.
엄마.
처제 어땠어요, 오늘?
좋아요.
좋아요?
어. 이건 내가 때랑 거북이는 처음 보는데 맛있지.
어.
거북이가 거북이 이러는데 어디 있다는 거야? 휙 돌았는데 거북이가 위. <laughs>
거북이가 꽤 많아요. 안 도망가네. 아.
가자. 가면 돼?
아니 아니 아이폰으로 뭐 받아야 돼 사진. 아까 찍은 거.
Thank you. Salamat. <laughs> Bye bye. Salamat.
봐봐. <laughs>
<laughs> 여기가 South Travel Adventure.
장원아 조심해.
저희가
되게 만족하고 돌아가는 것 같아. 저희가 그냥 막 찾아서 온 거거든요.
네, 어젯밤에 딱 찾아서 현지 contact 해가지고 했는데 한국 분들도 많이 온대요.
그것도 하루만. 어. 네.
맞나? 오,
오.
The mini photo bomber.
아. <laughs>
오, 아, Salamat, salamat.
아, 오케이.
Just follow the guide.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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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Bayad na lang the parking fifty pesos.
오케이.
Salamat kaayo.
Salamat, salamat kaayo.
Thanks.
역시 여행의 묘미는 이 사람들이 얼마나 친절하냐가.
응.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사람들이 얼마나 친절하냐가 중요하잖아요. 근데 우리 kuya들이 너무 친절하게 잘해줘가지고 즐겁게 마친 것 같습니다.
맞. 그러니까 진짜 이게 사람이 여행을 하는 거니까 기분이 좋으면 여행이 다 좋아 보이잖아요.
맞아요.
근데 오늘 거북이 때도 그렇고 저, 아, 거북이도 그렇고 정어리 때도 그렇고 다 좋았는데 아저씨들이 너무 친절하게도 잘 해줬고
어, 기분 좋았어요. 바다에서.
다 재밌었어.
응.
와, hopping, hopping 아니고 그 스노클링을 끝내고 어, 지금, 지금 씻고 바로 또 나와서 밥을 먹어야 돼서 배가 너무 고파가지고.
아, 진짜 힘들다. 아, 근데 핀 빌리는 게 삼백 페소라.
아, 네.
이럴 줄 알았으면 집에서 가져올 걸.
그래서 지금 너무 재밌게 봤대요. 다, 다 진짜 만족도 상. 만, 만족도 상. 또 배가 고파서 지금 잠깐 나가서 여기 보니까 이 근처에 뭐야 뭐야 프랑스 빵집이 있대요. 너무 가보고 싶어가지고 거기 먼저 갔다가 간단하게 빵 몇 개랑 커피 한 잔 먹고 가이사노 가서 살 게 또 있거든요.
그렇지. 그거 사고 점심을 먹으러 갈 것 같습니다.
음, 그거 사고.
야, 심지어 외국 사람도 많아. 프랑스 빵집인데.
아, 달콤한 냄새 안 나서 자리가 밖에밖에 없나 봐.
밖에 앉자.
찍는다고?
아니요, 드세요, 어머니.
이게 코코 마카롱이에요. 이 마카롱이 우리가 알고 있는 마카롱이 맞나?
그냥 마카롱의 사전적 의미를 찾아봐야 될 것 같아요.
이거 먹어봐도 돼? 언니 전 이거.
근데 마카롱 재밌다.
어, 어. 응?
맛 재밌어.
맛있어. 아, 이건 생각날 것 같은데? 맛있다. 그치? 응. 나는 이 코코넛 카레가 좋아서 나도 그거 먹어.
음. 새콤한 저거, 저거가 들어갔네. 맛있는데?
난 영상 쓰면 안 돼.
뭐?
표정 봐. 너무 밥을 먹고, 밥이 아니지, 빵을 먹고. 와, 이거 진짜 선명하게 그려져 있네. 뭐라고? <laughs> 아, 미쳐버리겠다 이거. 아, 이게 왜 안 지워질 거야? 나이가 먹어서 그런가? <laughs> 우리 엄마, 우리 엄마도 여기 어떻게? <laughs> 아, 나랑 엄마만 있고, 아, 조금 더 젊은 애는 없어졌, 없어졌더라고요. 넌 없지?
뭐가?
얼굴에.
있어?
아, 근데 그 모양대로 탔나? 왜 그러지? <laughs> 얼굴이 왜 그러지야 지금? 아, 사람 진짜 많네 오늘.
아,
저 진짜 삼보안 살 때 여기 가이사노 와서 장 많이 봤었는데.
말해. 안에 넣어줄게.
오늘 저 숙소에 샴푸가 좀 부족해가지고 샴푸랑 그다음에 에프킬라 좀 사서 가야 될 것 같아요. 일로 와. 지금 점심 먹으러 왔어요. 아직도 있어 이게? 자국이?
너는 없어졌어.
없어졌어.
난, 난 아직도 남았잖아. 난 찍지 마.
쌍따
최고 했는데 그대로 쑥 올려. 그대로 구명조끼를 이렇게 잡고 쑥 올려. 오케이, are you okay 하는 거야. 지금 why, why 이대로 이대로 why. 나 잘 보고 있는데.
겁나 웃기네.
아, 오케이 오케이. 그리고 다시 ready 하고 하고 다시 들어가더라고.
벌써 해가 조금씩 지고 있습니다. 저희 밥을 먹고 가이사노에 갔다가 마사지를 받았는데 저희는 아이들 때문에 저희 둘은 마사지 못 받을 줄 알았더니 지금 룸에 아무도 없다고 받아도 된다 그래서 저희 네 명 다 마사지를 받고 떡볶이 하나 사주고 숙소로 갑니다. 옆으로. 지금 먹으면 아마 한 일곱, 일곱 시 반쯤, 일곱 시쯤 밥을 먹겠죠? 내가 저 빵집, 프랑스 빵집 저번에 한번 왔었을 때 와, 가고 싶었는데 했었는데 이번에 갔잖아.
맞아. 그때 그냥 지나갔어.
어. 잘 있다 갑니다. 오늘 마지막 날이어서 지금 체크아웃 하고 어, 진짜 맛있다고 하는 빙수 집 하나 가서 빙수 먹고 그리고 돌아갈 것 같아요.